우상숭배의 죄, 미신 잡신을 섬긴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제 가문이 온갖 미신과 잡신을 섬겼습니다. 손금 보고 반지점 치고 오늘의 운세를 보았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관상을 보고 토정비결을 보고 사주팔자를 보았습니다. 이것을 통해 앞날과 운명을 알고자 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속한 것을 미신과 잡신에게서 찾았습니다. 부적을 태워서 먹으면 효험이 있다 하여 먹은 죄도 지었습니다. 이것들이 악귀를 쫓아내고 복을 가져다 주는 줄 알고 무지하여 행했습니다. 칠성신, 해와 달과 별, 당산나무, 큰 바위, 바다 등에 복 달라고 빌었습니다. 장독대에 정화수 떠놓고 복 달라고도 빌었습니다. 새해 첫날 해돋이 보며 정월 보름날 달을 보며 칠월 칠성날 별을 보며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이를 낳거나 가축이 새끼를 낳았을 때 금줄을 걸고 미신을 섬겼습니다. 동짓날 팥죽을 끓여서 부엌 장독대 온 집안에 뿌리며 미신을 섬겼습니다. 들과 산에 음식을 뿌리며 고수리하며 미신을 섬겼습니다. 집을 짓거나 개업할 때 돼지머리 놓고 고사 지내며 미신을 섬겼습니다. 북어와 실, 소 코뚜리를 집에 매달아 놓고 미신을 섬겼습니다. 집안 문과 관공서 문에 악귀를 쫓아내려고 음나무를 매달아 놓고 미신을 섬겼습니다. 진심으로 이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저와 조상들이 손 없는 날을 택해서 이사했습니다. 장도 담그고 문짝을 바르는 등 미신을 섬겼습니다. 시집가고 장가갈 때 사주팔자 궁합을 보고 날 받으며 미신을 섬겼습니다. 피조물을 이용해서 일월성신, 칠성신, 지신, 산신, 용왕신, 당산나무, 산신령, 성주신이라 부르며 미신을 섬겼습니다. 또 이것들에게 제물을 차려놓고 기우제, 용왕제, 산신제, 당산제, 풍년제, 풍어제 등을 지냈습니다. 미륵, 돌탑, 성황당, 장성, 솟대 등 온갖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하며 미신을 섬겼습니다.
집안 곳곳에 조상신, 성주신, 업신, 조왕신, 문전신, 측간신, 정낭신 등을 섬겼습니다. 문지방 밟으면 복 달아난다는 미신을 지켰습니다. 시험 볼 때 미역국 먹으면 떨어진다는 미신도 지켰습니다. 시험에 붙으라고 연 먹은 미신도 섬겼습니다. 저와 저의 가문이 미신과 잡신에게 빌며 복 받으려고 온갖 죄를 지었습니다. 진심으로 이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선포합니다. 나와 우리 가정 가문의 역사는 더럽고 악한 미신 잡신의 영들아, 나는 나와 우리 조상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했다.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셨다. 너희는 더 이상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할 수 없다. 더 이상 우리 가정과 가문 위에 머물 수 없다. 더럽고 악한 미신 잡신의 영들아, 예수 이름의 권세로 명하노니 나와 내 앞길과 우리 가정과 가문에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다시는 돌아오지 말지어다. 나는 너희를 섬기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밖에 없다. 나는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나는 더 이상 너희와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